한 애가 이렇게 연락이 왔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강릉교회 중이에요. 그래서 아 제가 스쿨처치 세우려고 한다고 하면서 연락이 온 거죠. 그래서 이제 하는 말이 포기하려고 했는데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서 저를 통해서 친구들이 희망을 얻었으면 해서 만들고 싶다는 말. 그게 중이 아이의 고백이었어요. 제가 말했던 강의를 적었던 건데 학교에 기도 모임 세우는 법 해가지고 첫 번째 뭐 자발적으로 하는 거다. 세 번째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어? 하나님께서는 무시하지 않으신다. 기도하며 나아가자. 다섯 번째 기도만 하지 말자. 기도 모임이라고 기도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이게 중학생의 고백이었어요. <laughs> 마지막 무교 불교라고 차별하기 없기. 되려 그 아이에게 복음을 전하고 믿음을 늘려준다. 이게 그 친구가 이제 적으면서 본인의 피드백을 적어놓은 게 참 뭉클했어요. 내가 적으라고 하지 않았거든요. 감동이 돼서 제가 페북에 올렸어요. 이름 가리고 이런 애가 있다. 너무 귀하다. 했는데 그 이후에 이 교회 전도사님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사실 제가 이번에 이 수련회 때 목사님을 부른 목적이 사실 이 아이 때문이었다.
와.
그리고 하신 말씀이 사실 이 아이가 지금 중이지만 탈북자 아이예요.
아.
학교에서 왕따를 당한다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런 상황인데 조금이나마 좀 위로해주고 싶어서 힘을 주고 싶어서 저를 불렀다는 얘기가 너무 뭉클했어요. 그 이유대로 그 아이가 참 힘을 얻었고 위로를 얻었고 어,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는구나. 연약하고 때론 무시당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영혼을 통해서 지금도 여전히 그분의 역사를 이루어가시는구나 느꼈고 정말 이 말씀이구나. 정말 이 말씀대로 우리 부르신다 느꼈어요. 함께 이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제가 항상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요. 정말 그렇구나. 지금도 하나님은 과거에서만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때 그 이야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이렇게 역사하시는 분이시구나.
네.